네, 오늘은 그 오- 도타 오버로드의 그 랭킹전을 한번 하면서 몇 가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어, 그 취미로 하다 보니까 지금 제가 랭킹으로 했을 때 지금 대리인에서 두목으로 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제 두목 달고 나면 곧 최고 랭킹까지 가게 됩니다. 아마 여기까지 도달을 못할 것 같고요. 저는 여기나 여기 정도에서 멈출 것 같은데, 어, 랭킹전 하면서 느꼈던 것들, 그리고 팁 같은 것들 같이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랭킹전에서 여덟 명이 같이 플레이를 하는데 절반을 딱 잘라가지고 사 등부터는 점수가 오르고요. 사 등 이하로는 점수가 내려가는 형태예요. 그러니까 전략을 잘 세울 때, 음, 못해도 사 등까진 간다. 그러니까 중간만 가자라고 해도 버티긴 합니다. 그쵸? 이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꼴등을 안 하는 게 제일 중요하겠죠, 당연히. 근데 이제 이 언더로드 특성상 이제 내가 모으고 있는 조합의 유닛들이 나오냐 안 나오냐는 확률이기 때문에 사실 뭐 내가 원한 대로 될 수는 없겠죠. 네. 하지만 제가 지금 이제 대리인 삼이라 좀만 더 가면은 이제 두목까지 가게 되는데요. 뭐 게임을 하면서 팁 같은 것들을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게요. 음, 현재 제가 쭉 해보면서 느낀 바들은 이제 밸런스, 저번에도 밸런스에 좀 문제가 있다. 이제 공격력 높은 유닛들이 유리하다. 지금 보면 요런 애들 잘하는 애들이거든요. 네 명 일단 잘하네요. 그러니까 저도 잘 버텨야 중간을 간다. 이제 실격제라 이제 세 명, 어, 이제 시작할 걸 골라야 되는데 현재로는 딜러가 없습니다. 그래서 한번 돌려보고요. 네, 이렇게 해도 현재 딜러가 없어요. 그러면 그나마 괜찮은 이쪽으로 저는 선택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는 일단은 해피로 해주고요. 여기에서 이제 딜에서는 테러블레이드가 이제 핵심이기 때문에 이렇게 요 사냥꾼을 하면은 공격을 빠르게 할 수 있거든요. 자, 그래서 올려주고요. 일단 그래서 이 정도로 저는 멈추겠습니다. 그래서 첫 라운드 때 이제 사람들이 별을 얼마나 많이 만드냐가 중요해요. 지금 보면은 보통 두, 두 개 정도 만들었네요. 뭐 이번 싸움은 좀 아슬아슬하다. 네, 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어, 잘하는 친구예요. 뭐 많이 붙어있죠, 이것저것. 네, 얘들은 이제 어쌔신으로 이루어져 있는 조합인데, 저 친구 조합이 그 유닛이 나오지 않아가지고 제가 이제 이겼네요. 이렇게. 저는 이제 요거 사냥꾼들 모아줄 거고요. 그 다음에 그 씨씨를 걸 수 있는 유닛, 그리고 가능하다면 힐러를 같이 섞어줄 생각입니다.
그리고 여기에서 저는 현혹이 좋긴 한데 일단은 저 안전하게 줄로 갈게요. 줄의 특징이 둘러싸이면 쌓인 만큼 방어력이 올라가는 성격이 있어요. 그래서 줄을 가운데 놔주고 딜러를, 딜러를 후방으로 옮겨주고요. 여기까지. 그러면 일단 여기에서 음, 그래도 요거를 가져가는 게 더 나을 것 같아요. 저는. 이렇게 얘의 특징이 이제 근접한 아군이나 적만큼 방어력이 올라갑니다. 그래서 방어력이 이십일까지 올라가죠. 그리고 이 오토체스 특성상 처음 사거리에 있는 유닛을 이제 고정으로 어택을 잡아요. 그러니까 줄이 앞에 있으면 얘를 어택으로 잡고 들어오겠죠? 그래서 이제 줄을 어, 이거 패배했네요. 네. 그래서 줄을 앞에 두고 이제 줄이 탱킹을 해주는 동안 아래쪽 애들이 딜을 하는 형태로, 어, 그런 형태로 지금 짜려고 하고 있습니다. 어, 흡혈을 먹어주고요. 흡혈을 주고 얘를 일러줄게요. 그리고 이게 랭킹이 올라갈수록 이 잘하는 사람이 진짜 많더라고요. 그래서 삼성을 되게 빨리 만들어요. 그래서 저도 지금 맞춰줘야 되는데 들어도 나와줬고요. 미포가 나오는데 사냥꾼. 아유, 반영이 안 됐네요. 이번 판을 이겨야 좀 안전하게 갈 수 있죠. 제가 아까 한번 졌기 때문에 이번 판을 이겨줘야 좀 안전하게 최소 사 등까지 갈 수 있게. 다행히 이번 판 이겼네요. 이렇게 되면 이제 요 두, 요 세 친구들이 이제 꼴등을 해주기 때문에 이제 안정권으로 왔다라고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지금. 어, 이번 판은 좀 안전하게. 이 친구도 뭐 잘하는 친구였네요. 미포가 나왔고요. 어, 일단은 이것도 심어줄게요. 아이고, 테러블레이드가 있네요. 그래서 이거를 주면 음, 미포가 삼성이라 미포 특징이 이제 분열하면서 계속 늘어나는 그런 좀 특이한 클래스예요, 이 클래스가. 그래서 보면은 숑 해서 분열합니다, 이렇게. 그리고 얘가 또 분열하고 얘가 또 분열하고 이런 식으로 막 늘어나는 형태거든요. 상당히 재밌는 미포가 데미지 지금 많이 올려주고 있죠. 이렇게.
어, 이러면 차라리 요거를 미포한테 주고 이거를 미포한테 주고 이렇게 바꿔볼게요. 이렇게 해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일단 요번에 최소 삼 등 안쪽으로는 안전하게 들어가게 됐네요. 일단
You can't?
볼까요? 지금 음, 미포가 잘 나와줘서 이제 저는 요거랑 요거, 요거를 이제 같이 연결해주는 쪽으로 가보려고 하는데, <clears throat> 야생 쪽에서 이제 이거를 두 개를 모으면 그 소환수들도 이 야성, 야생의 특성을 이어갈 수 있게 돼요. 저 같은 경우 하나만 더 이제 꽂아주면 이 아래에 이제 빌게 빛나죠? 요것들을 이어주면 미포가 만들어낸 유닛들의 공격력도 같이 올라갈 수 있는 형태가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일단은 최대한 넣어주고요. 어, 이렇게 하면은 여기 채워지죠. 그렇죠? 드로우가 나오는데 얘를 쓸 리는 없을 것 같은데 여기 훨씬 낫겠죠. 이렇게 브레안도 연결돼 있고, 네, 상성이 꼬여서 얘는 이제 마나를 번시키거든요. 그래서 분열을 못했어요, 이번에. 운 좋게 요거가 같이 껴있어서 음, 조합을 좀 네, 바꿔줘야 될 것 같습니다. 지금 네, 이를 뒤로 넣어주고요. <clears throat> 땅을 얘로 연결해주겠습니다. 차라리 얘를 빼고 스펜을 주고요. 아, 음, 조금 정리를 해줄게요. 아이고, 요번 건 좀 어려울 수 있겠네요. 보니까 이렇게 탱, 이 메인 딜러가 데미지가 너무 세요, 일단. 그래서 이 조합은 현재로 제가 여기 지금 딜러가 두 명이나 있는 조합이라 이걸 깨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아마 다음 라운드 정도에 저는 이제 끝나는 걸로 어, 마칠 것 같은데요. 음, 하나, 저도 이제 악령 같은 걸 좀 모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우선은 조합이 이제 제가 원하는 조합을 못 만들었죠. 원래는 이제 사냥꾼 조합으로 가려고 그랬는데 나오지 않아서 좀 틀었더니 전혀 다른 조합이 좀 나왔습니다. 그래도 스벤 같은 경우에 둘러싼 공격을 다 때리는 그런 것들, 그리고 이제 공격력을 순간, 순간적으로 올리는 기능이 있거든요. 그래서 좀 버텨주긴 하네요. 하지만 이기는 거는 어려워요. 이겼네요. 네. 딜이 그렇게 잘 나오진 않는데, 음. 요거 가져가겠습니다. 왕도마뱀 한번 꺼내서 <laughs> 싸워보는 걸로. 아이고, 이걸 잘못 줬네요. 이렇게 줬었어야 이게 효과가 발행하는데 제가 잘못 뒀습니다. 스벤, 스벤 하나만 더 나와주면 상당히 강력해질 수가 있어요. 아, 그렇죠. 스벤. 스벤 삼성이면 좋습니다. 이게 정말 좀 쓸어버리는 성능이 나와서. 오케이. 어쨌든 사 등까지 들어왔기 때문에 저는 이제 점수를 깎이지 않는 형태로 지금 다들 일 점씩이라 이번 판이 중요하겠네요. 스벤, 스벤 삼성의 힘을 보여주세요. 아이고, 녹아버렸네요. 얘가 그 딜러가 많았던 그 조합이네요, 아까. 이렇게 지금 랭킹전을 끝냈는데 어쨌든 삼 등으로 끝나서 이제 오십 점을 먹고 점수가 올랐고요. 다행히. 어, 뭐 제가 이제 하면서 원치 않는, 제가 처음에 기-, 목표했던 거랑 다른 쪽으로 구성이 짜지긴 했는데 이제 미포가 삼성이 빨리 나와서 조합을 미포 조합으로 맞췄어요. 이런 식으로, 음, 원래 원했던 거랑은 조금 달라도 자기가 이제 방향을 맞춰서 이렇게 하는 플레이가 중요하고요. 그리고 랭킹을 올릴 때 어쨌든 사 등 아래로만 가지 않으면 괜찮다. 그래서 아, 이번 판 딜러도 안 나오고 안 된다 싶으면 차라리 약간 방어적으로 바꿔서 버티는 것도 상당히 좋은 플레이라고 생각합니다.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저도 이게 하면서 조합이 잘 안 나와서 계속 지고 지고를 반복하는데 지금 드는 생각으로는 안전하게 가자. 그러면 어쨌든 제일 중요한 게 딜러고요. 그 다음에 씨씨를 넣어줄 수 있는 그 스턴 거는 기, 어, 기능 가진 유닛들이 몇 있는데 그것들, 그리고 이제 힐러를 넣어주면 상당히 좋습니다. 근데 힐러가 네 명, 네 마리밖에 없어요. 총 그 유닛 전체 중에 힐러는 딱 사 종밖에 없기 때문에 힐러를 구성하는 거는, 어, 쉽지 않더라고요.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저 선택할 수 있는 영웅을 탱커로 해서 앞에다가 이제 던져주고, 지금도 여기에 이제 아까 하려고 했었던 조합인데 한 번만 돌려보고요. 음, 요거 아니면 요거 둘 중에 하나로 가야 되는데 지금 고민이 들어요. 근데 기사도 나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기사가 기본적으로 방어력이 좋아서요. 기사로 이제 탱을 해주고 가능하다 그러면 이제 여기다가 딜러를 합치는 조합으로 가도 상당히 좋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 점을 깎이냐 안 깎이냐는 이제 요번에 나오는 게 중요하죠. 뭐가 나오냐. 그래서 저와 관련된 게 이제 안 나왔어요. 뭐 슬라크 같은 거 모으면 좋은데 지금 어쩔 수 없이 이걸 빼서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렇게 하겠. 상대들도 별로 못 모았어요. 다행히. 그러면 저 같은 경우에 이제 라이칸이 좋기 때문에 이성을 모았으면은 뭐 얘가 갑자기 변화가 되지 않는 한 이길 수 있다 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쵸? 다행히 이겼고요. 그래서 이 첫 라운드를 이기는 거는 이제 운인데 이겨줘야 이제 육 등, 칠 등으로 안 갈 가능성이 높아지는 거죠. 좀, 조금 안 좋죠. 처음에는 운이다. 두 번째에서 저는, 어, 이 상태라면은 줄을 선택하는 것밖에 없는 것 같아요. 현재 이 둘이 제일 좋습니다. 저는 아직 나머지 저 영웅들을 운용하는 법을 익히질 못해가지고요. 이런 식으로 해서, 어, 유닛들이 처음에 이렇게 일단 두 개가 좋게 나와줬고요. 아, 하나 더 나오네요. 그러면은 이제 고정시켜서 저는 이거 다음에 먹도록 할게요. 그리고 또 나오게 해주고요. 이렇게 해서 처음에 나온 적들이 줄을 타겟팅하도록, 그리고 나서 들어가도록. 근데 상대방도요, 이 정도 랭크에서는 상대방도 비슷한 전략을 씁니다. 그래서 빨리 들어가서 얘를 잡아야 돼요. 얘가 현혹을 가지고 있거든요. 아, 좋죠. 이렇게 쳐주면은 좋습니다. 현혹이 발사가 되겠네요, 한번. 그래서 얘를 죽으면은 얘가 이제, 어, 이렇게 적으로 돌아와요. <laughs> 다행히 제가 앞에 전선을 다 뚫었기 때문에 이번 판은 어, 이기게 될 것 같고요. 그래서 혹시 이제 언더로드 하실 분들은 이제 줄을 기본으로 쓰시면 좋습니다. 줄은 요거를 이제 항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에 인접한 영웅당 방어력 오를 얻는, 이 도타가 방어력 형태가 좀 특이한데, 어, 저는 일단 이걸로 갈게요. 여기에 방어력이 퍼센테이지 개념으로 들어가 있어요. 퍼지도 좋은데 지금, 지금 이제 저는 딜러가 없어서 딜러를 모아야 돼요. 방어는 되거든요.
근데 이제 딜러를 슬라크, 슬라크로 한번 가도록 해보고요. 그래서 이 방어력이 이제 이렇게 십이다. 그럼 십 퍼센트, 뭐 퍼-, 뭐 몇 퍼센트 이렇게 퍼센테이지로 데미지를 흡수하는 형태로 돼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상대방도 줄을 앞에 세웠죠. 방어력 삼십 먹고, 저는 십오밖에 지금 못 먹었어요. 그래서 약간 불리하게 돼 있네요, 저 같은 경우는. 아슬아슬한데 요번에는요, 어, 벌써 삼성 모은 게 있긴 하네요. 그리고 이제 혼령이기 때문에 지금 저는 이제 분산을 시켜놔야 됩니다. 그 삼각 공격을 하거든요. 이렇게 랭크가 올라갈수록 좀 삼성을 빨리 모으는 특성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파도사냥꾼이 이제 그 스턴을 걸 수 있는 유닛 중에 하나인데, 아, 네. 일단은 걸어놓고 저는 옆에다 둬서 스턴을 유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악령이 나와서 악령으로 갈지 슬라크로 가야 될지 결정을 좀 해야 되는데요. 아까 이 삼성 친구네요. 그쵸? 삼각 공격하죠. 이렇게. 각도가 얇아서 다행이었지 넓게 들어가면 상당히 위협적이에요. 슬라크를 팔고 악령을 가고요. 일단은 요 기사들은 다 모을 겁니다, 저는. 그래서 힐러가 하나 더 있어주면 좋고요. 요, 요게 이제 힐이 되거든요. 치유사라. 얘에다가 저는 요걸 넣어줘서 힐을 계속 뽑아낼 수 있도록 할 생각이에요. 음. 지금 이제 요거 잔혹함이 이제 좋긴 한데 현재 올라와주고 있지를 못해가지고 삼성 만들고요. 그러면은 이렇게 바꿔줄게요. 어, 좀 고민을 하다가 이거 이 친구들 이제 씨씨를 걸 수 있는 스펜 나왔네요. 좀 걸고 라이칸을 일단 삼성 만들 수 있으니까 모으고요. 얘도 모으고요. 자, 이렇게 딜러가 하나 있으면요 너무 강력해요. 딜을 그냥 다 이렇게 뽑아내기 때문에 이번에는 이길 수가 없겠네요. 상대방도 저랑 비슷하게 기사 조합에다가 다 이게 다 스턴이거든요. 이런 거 스턴에다가 연금술사 조합이네요. 그럼 저도 여기에서 이제 필요한 게 딜러다. 그럼 슬레 이제 스펜 같은 게, 그래서 이제 잔혹함 영웅은 좀 빼주고요. 그래서 바꿔주는 형태로. 그리고 아이고, 네, 라이칸. 음. 먼저 들어가서 좀 아이고, 네. 이렇게. 음.
이게 이제 상대 딜러인데 요거를 이제 제압하냐 못하냐의 싸움이다 지금. 아, 못하네요. 네. 제 딜러가 약하기 때문에 뚫고 들어가지 못한 거예요 지금. 악령을 좀 더 세져야 뚫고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이거냐 이거냐인데요. 음, 일단 안전하게 맹칸점으로 해서 저기 걸어주고 악령이 나와줘야 되거든요 지금 저는. 음, 전능기사가 세지고 있네요. 아쉽긴 하지만 아직 아이고 한 칸 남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 이번 판을 어떻게든 이겨야 됩니다. 이번 판을 지면 이제 오 등이나 육 등 정도가 나올 수도 있겠네요. 다행히 상대가 강력한 딜러가 없어요. 상대도 지금. 장판 깔아주고, 아이고 지금 아 요게 큰, 컸네요. 제 삼성 이제 전능기사를 현혹으로 뺏겨서 가지고 지게 되는, 이렇게 오이 하면 이제 깎이죠. 이걸 이제 반복하는 건데, 그래서 요번 라운드 같은 경우에도 저는 방어 라인은 좋았는데 이제 딜러가 안 나온 거야. 이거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 이 현재 밸런스상 어, 딜러가 최소한 두, 한 명에서 두 명 정도는 키워줘야 상위권으로 갈 수 있는 형태예요. 네. 이거는 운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다. 음. 현재는 밸런스상 제가 앞에서 계속 지적했듯이 밸런스에 좀 문제가 있기 때문에 어, 어쩔 수 없고, 이제 팁을 한 가지 드리자면 줄이 방어가 좋기 때문에 줄을 앞에 주고 뒤로 뺀 부분에서 어, 딜러들을 배치하면 줄이 방어하는 동안 딜러들이 딜을 몰아주는 형태의 조합이 좋다. 그래서 딜러는 최소한 한두 명 정도를 반드시 키워야 된다. 어떤 조합보다 딜러가 제일 중요하다. 어, 딜러 같은 경우에는 어, 규정집을 보면서 얘기해볼까요? 이제 일 등급에서 좋은 것 중에 리치가 그 방어막 같은 걸 펼쳐주거든요. 이게 상대방을 느리게 해주는 기능이 있어요. 그래서 이성만 돼도요, 딜도 상당히 많이 뽑아내고 이제 씨씨로 그 유닛들을 이제 못 움직이게 하는 걸로 상당히 좋더라고요. 리치도 쓸만하고요. 그리고 이제 이성에서는 아까 이제 미포 같은 경우에 미포가 초반에 상당히 좋습니다. 이제 분열하는 것 때문에 딜을 되게 증폭해낼 수 있는데 이제 한계가 있고요. 아무래도 공격 자체는 그냥 때리는 것밖에 안 되니까. 그 루나가 범위 공격이 가능하기 때문에 이제 대표 딜러. 그 고통의 여왕도 이제 악마 때문에 스킬을 썼을 때 이제 데미지를 더 주는 거랑 스킬도 강력해요. 그 딜러는 좋지만 메인 딜러는 아니다. 같이 여기 있는 것 중에서 이제 메인 딜러는 현재 없고요. 메인 딜러 하면은 이제 악령, 그 슬라크, 불꽃령, 어, 테러블레이드 요 정도 되겠네요. 지금 요 정도가 메인 딜러. 그러니까 삼 급에 나오는 유닛들을 잘 모으는 것이 현재로는 제일 중요한, 음, 상태인 것 같아요. 이거 말고는 방법이 없습니다. 사성도 좋긴 한데 사성에서 뭐 스벤이라든지 뭐 파멸의 사도 같은 거 성을 올려주면 되게 좋은데 잘 나오지도 않고요. 비싸서 모으기도 쉽지가 않죠. 그리고 이제 오 등급에서도 모으고 싶어도 나오지 않아서 모으, 모으기가 어려워요. 현재, 현재 지금 게임에서는 여기 이제 요 딜러군 요거를 얼마나 모을 수 있냐, 뭐 퍽도 딜러 같이 껴줄 수 있고요. 요 정도 되겠네요. 일단 삼성에 나오는 것들을 얼마나 많이 모을 수 있느냐가 승패를, 어, 정한다 라고 얘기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혹시 게임 더 하면서 랭킹 더 올릴 수 있으면 그 상위 랭킹 플레이 하는 것들 좀 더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